혹시 생리 때 생리혈이 평소보다 쏟아지듯 나오고 덩어리가 계속 나오며 아랫배가 돌처럼 단단해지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함부로 그냥 생리통이겠지 넘기는데 의외로 여성들이 이것의 평생 경험률이 70에서 80%입니다. 지금 당장 확인 안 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어요. 오늘만큼은 꼭 끝까지 보세요. 이거 먹으면 생기는 일. 이것을 그냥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과다출혈로 빈혈이 심해져 손발톱이 얇아지고 잘 부러지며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극심한 피로에 시달립니다. 무조건 알아야 할 게 심한 통증과 배뇨곤란은 물론이고 임신 계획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매달 반복되는 고통 속에서 일상이 무너지고 원하는 임신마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함부로 넘길 수 없는 연구 데이터가 이걸 증명했어요. 붉은 고기 가공육을 자주 먹고 채소, 과일이 적은 서구형 식사를 하는 여성은 위험도가 높았습니다. 음주는 이 해당 질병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며 특히 매일 맥주를 마시는 여성은 위험이 50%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가당음료를 과다 섭취하면 나쁜 신호가 관찰되고요. 의외로 이런 식습관이 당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공개합니다. 첫째, 미국 국립환경보건과학연구소에서 혈중 비타민D가 충분한 여성은 발생 위험이 무려 32% 낮았습니다. 햇볕에 하루 1시간 이상 노출되는 여성은 진단율이 40%나 낮았어요. 실제로 점심시간에 10여 분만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D를 적정량 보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녹차의 EGCG 성분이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연구에서 녹차 추출물이 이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신호 전달 경로를 차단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4개월간 녹차 추출물을 복용한 그룹은 크기가 32.6% 감소했고 심한 생리과다가 사라졌습니다. 하루 녹차 한두 잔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식이섬유는 장에서 에스트로겐 과잉을 묶어 배출을 돕습니다. 현미, 귀리, 통곡물, 사과, 배, 미역, 다시마를 드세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임신 계획 중이거나 어지럼을 동반한 과다출혈, 심한 통증이 있으면 자가관리 말고 즉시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가 우선입니다. 자, 우리가 걱정한 이것은 바로 자궁근종이었습니다. 자궁근종 관리 식탁의 핵심은 접시 절반은 채소콩으로 채우고 적색 육가공육은 줄이고 생선 올리브오일로 전환하세요. 음주 가당음료는 물 무가당차로 바꾸고 체중 5에서 10%를 서서히 감량하세요. 여러분, 붉은 고기 대신 생선, 가공식품 대신 채소와 통곡물, 술 대신 녹차 한 잔, 점심시간 햇볕 15분이면 자궁근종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분께 꼭꼭 기억하셨다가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